답없는 HAAH, 답답한 쌍용차. 십 년 만에 법정관리행 가나. 쌍용차가 결국 법원의 판단에 생사를 맡기게 됐다. 법정관리를 졸업한 지 십 년 만이다. 쌍용차 측에서는 아직 HAAH오토모티브와의 투자 협의가 유효하다고는 하나 HAAH오토모티브의 투자 결정이 계속 지연되는 점을 고려하면 법정관리행은 사실상 기정사실로 되는 분위기다. 이일 업계와 법원에 따르면 서울회생법원은 지난달 삼십일일까지 쌍용차가 HAAH오토모티브의 투자 의향서조차 제출하지 못함에 따라 결국 회생 절차 개시를 위한 수순에 돌입했다. 법원은 쌍용차가 기업 회생과 함께 신청한 자율구조조정 지원 프로그램에 따라 그동안 두 차례에 걸쳐 회생 개시 결정을 미뤄왔다. 법원은 지난달 이일 쌍용차의 비용 예납 명령을 한 데 이어 대주주인 인도 마힌드라의 인도중앙은행 승인서, HAAH오토모티브 투자와 관련한 투자 의향서나 가계약서, 쌍용차의 자구계획 관련 자료 제출을 보완하도록 보정명령을 내렸지만 보정기한까지 쌍용차는 끝내 HAAH오토모티브의 투자 의향서를 내지 못했다. 이에 따라 법원이 더는 회생 개시 절차를 지연할 수 없다고 보고 쌍용차 채권자협의회 등의 회생 절차 개시 여부에 대한 의견을 묻는 등 수순에 돌입한 것이다. 채무자회생법 사십구조 일항에 따르면 아르스 진행 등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원칙적으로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회생 절차 개시 여부에 관해 결정을 해야 한다. 법원이 쌍용차, 채권단, 기타 이해관계인들이 인수, 합병 절차를 포함해 실효성 있는 개선 방안 등을 제시할 경우 충분히 검토하고 판단할 예정이라고 밝히기는 했지만 업계 안팎에서는 쌍용차의 법정관리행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분위기다. 회생 개시 결정은 사 칠 재보궐선거가 끝난 뒤인 오는 팔에서 십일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커 보인다. 이번에 기업 회생 절차를 밟게 되면 쌍용차는 이천십일 년 삼월 법정관리를 졸업한 지 십 년 만에 다시 법정관리에 들어가게 된다. 관리인은 예병태 사장이 선임될 것으로 보인다. 앞서 쌍용차는 유동성 위기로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 법원에 기업 회생을 신청했다. 쌍용차의 기업 회생 신청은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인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극심한 경영난으로 이천구 년 일월 신청한 지 십일 년여 만이다. 당시 법원은 회사의 회생을 위해 대규모 인적 구조조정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이에 쌍용차는 같은 해 사월 전체 임직원의 삼십육 퍼센트인 이천육백여 명을 정리해고하기로 했다. 여기서 시작된 이른바 쌍용차 사태는 노사 갈등의 상징으로 자리 잡으며 한국 사회에 큰 상처를 남긴 끝에 구 년 만인 이천십팔 년에야 해고자 전원 복직으로 겨우 봉합됐다. 이번에는 유력 투자자인 HAAH오토모티브와 인수 논의를 진행 중이었던 만큼 기업 회생 신청과 함께 아르스 프로그램을 함께 신청해 회생 개시 결정을 보류하고 협상을 지속해왔다. 이를 토대로 쌍용차는 종전과 동일하게 정상 영업을 하면서 삼 개월 내에 HAAH오토모티브와 협상을 마무리하고 채권단 등과의 합의를 통해 회생 신청을 취하려는 계획을 세웠으나 협상이 지연되며 부득이 단기 법정 관리로 방향을 틀었다.
피플랜은 신규 투자 또는 채무 변제 가능성이 있을 때 채권자 과반의 동의를 얻어 회생 절차 개시 전에 사전회생 계획안을 작성해 법원에 제출, 회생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하는 절차다. 하지만 법원이 요구한 기한 내에 HAAH오토모티브가 투자 결정을 밝히지 않으면서 결국 피플랜 돌입도 무산되게 됐다. HAAH오토모티브는 미국 캘리포니아 어바인에 거점을 둔 자동차 유통업체로 수입차 유통 분야에서 삼십오 년 이상 경력을 가진 듀크 헤일 회장이 창업주다. 작년 중순부터 쌍용차 인수에 관심을 뒀으며 작년 칠월께 실사를 진행하며 유력 투자자로 떠올랐다. 다만 HAAH오토모티브가 쌍용차 인수 의사를 철회한 것은 아닌데다 여전히 양측이 일부 조건을 놓고 협의 중인 만큼 일말의 여지는 있다. HAAH오토모티브는 투자자 설득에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전해진다. HAAH오토모티브의 투자자들은 삼천칠백억 원 규모의 공익채권을 부담스러워하고 있으며 쌍용차의 회생계획안에 담긴 흑자 전환 등 미래 사업 계획의 현실 가능성을 놓고도 고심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쌍용차 관계자는 아직 투자 협상 대상인 HAAH오토모티브가 투자 의사를 철회하지 않았고 여전히 여러 조건을 두고 협의 중이라고 말했다. 일각에서는 법정 관리를 거쳐 쌍용차의 몸집을 줄인 뒤 HAAH오토모티브가 인수에 나서는 방안도 거론되나 이는 실현 가능성이 작다는 것이 금융권의 시각이다. 주채권은행인 산업은행은 법정관리 개시를 위한 수순에 돌입한 만큼 전적으로 법원의 시간이 됐다는 입장이다. 법원이 법정관리 전반에 걸친 의사결정을 책임지기 때문에 산은은 대표 채권자 역할에 머문다는 논리다. 피플랜 과정에서는 산은의 대출 지원 여부가 큰 변수였지만 법정관리에 돌입하면 그마저도 없어진다. 산은은 쌍용자동차의 회생계획안이 나오면 미래 사업성 등을 철저히 따져 지원 여부를 결정한다는 입장을 계속 유지했다. HAAH오토모티브의 투자 의향서가 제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원 여부를 따져볼 상황 자체가 생기지 않았다. 이메일 주소 copyrights 헤럴드경제 and 헤럴드비즈닷컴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